송차. 송차. 송차감? 송차감 좋아요. 굿이에요.
사실 자고 싶어요, 너무 편해서.
뭐 먹을 거야, 얘들아? 야, 보리밥동식 먹어, 싼 거 먹어.
야, 야, 여기까지 왔는데 비싼 거.
야, 너가 희생해라 한 번만.
왜 날.
간장게장 좀.
따로 하나 시켜야 되나?
야, 아니면 칼국수를 일 인분 시킬까?
야, 너 부대에서 원숭이 본 적 있냐?
아니, 영상 한번 찍을게.
이거만 찍으면.
음.
야, 교장.
이, 이거를.
저희 결.
어, 얘들이 없어.
이리 오너라! 와, 야, 과자를 왜 이렇게 많이.
야, 뭐, 뭘 이렇게 벌써 많이 샀어?
야, 누가 이렇게.
됐다.
이거 이거 하이볼 떡볶이.
어. 야, 야무진데?
오, 오, 이거 레몬.
오, good인데.
야, 근데 젓가락을
야, 고기 얼마나 샀어?
있어. 다.
고기 샀어?
젓가락 뭐 장사하는 거 아니야?
아, 땡기구나.
야, 근처에 편의점 있어 우리?
그니까, 그래서 지금 보고, 보고.
방에? 나는 부족하지.
그냥 마음 부정하긴 해.
다른 사람 파티 마.
아니 우리 일곱 명인데 오만 원씩 보냈는데 왜?
야, 삼십 먹거든? 우리 아까 십이만 원 먹었어.
아,
좀 부족해.
나는 오미자에이드.
미친, 나는 몰래. 나 몰래 먹어봐야지.
내가 바랬던 거.
무슨 거 같아.
야, 조심해. 부서뜨리지 말고. 야, 사진 찍어야지.
근데 맨 때, 아, 그래, 야, 엎어.
아, 느낌 없다 진짜.
미안하다.
맛있겠다. 내 거 먹게.
라즈베리, 라즈베리 에이드.
<laughs> 라즈베리 아닌데?
아무튼 에이드잖아.
그,
물레 큐.
체리, 체리, 체리 에이드.
Z, 너 뭐?
아니야.
나 D.
이거 누가
오미자라 이놈아. <laughs>
아니, 방금 딱 오미자 하려 그랬는데.
기대한 거야.
거짓말.
진짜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손으로
그냥 잘라 먹어.
그냥 바로 할람.
찢어 먹으면 안 되냐?
찢어 먹어.
그냥 언제든 하나 더.
교양, 교양이
그러면 여기는 소금빵이고 여긴 빵이야?
교양 있게.
어?
너무 짜잖아.
여긴 소금.
아니 여기가 엄청 짜나 여기가 좀 골고루 짜나 뭐 다른 게.
뭐
와, 유자차 진짜 맛있다.
이거 카페.
개웃겨. 진짜 개맛.
침대 여기 세 개야.
아니, 원래.
아니 원래 우리가 예약한 게 여기네.
어, 원래 여기야, 우리가 예약한 데가. 위에 막이 있잖아, 여기.
오후에 비 안 오겠지?
담배 한번 피울까?
오, 이거 바뀌다.
<laughs> 아, 개웃겨. 야, 내가 여섯 시에 바베큐 한다 했거든?
어, 그치. 몇 시까지 쉬어?
그럼 되지.
뭐해?
좀 치우던가 하고.
한 시간 반이면 좀 쉬, 짐 풀고 쉬.
여기까지.
어.
아 그래?
어. 어, 알았어. 됐어, 됐어. 내려와, 내려와.
야, 잠깐만, 다시 해. 야, 잠깐만. 다시 해.
이게 끝이야. 간단하지? 야, 김건호라 그래, 김건우.
야, 김건우 춤을 추라고 지금 나한테?
야, 술이나 먹자!
야, 빨리 와봐. 한 번만 찍어 먹자. 재밌잖아.
야, 야, 나, 나 센터 씨.
선글라스?
아, 나 차에 선글라스 없나? 어, 이거야. 이거지. 뭐야?
나 소주 들래.
나 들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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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시, 시, 시작. 아, 진짜 뭐해? 아, 야. 아, 야, 야, 왜 앞에서, 왜 앞에서.
어? 아, 왜?
우리가 뒤로 간다, 우리가 뒤로 간다. 야, 위에 보라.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오케이,
됐어, 됐어.
아니야, 내가 빨간데? 아니, 근데 장면이 너무.
어.
와우.
너가 그랬지. 받아.
아니야. 어머니한테 보내드려.
독거노인.
<laughs> 이거 사람 되겠다, 야.
아니, 딱 이 손 상태로 송승현 눈 한번 비비기 어때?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한번 잘라.
촬영 왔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요. 어?
어, 됐어. 안 갈리게.
아, 개봐야.
야, 너 해줘.
김성 감성 모르면 나가라.
김성을 몰라?
김성 몰라? 김성?
어.
자, 짠.
짠.
고생하셨습니다.
맛있다.
괜찮.
이대로 갈 거냐?
응. 에?
밑으로 올라간다.
잘 나온다.
와, 빨리 와.
완벽한데.
아, 목살 개 맛있다.
야, 요즘 승승 유튜브 그거 올리더만.
뭐?
착장.
그래, 오늘의
면허 그 하나.
오늘의 루가루.
아니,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 릴스에 또.
할걸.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조금 더 앉아있으면 니 지금쯤 허리 아파서 나한테 바꿔달라 했어 진짜.
왜 다 찍고 있는 거야?
아, 왜 너도 좋아요 받아?
아, 어.
모르겠어. 설명해줘.
봐봐. 너가 이거 뒤집어 봐봐.
아니 근데 이게 대답부는 뭐야?
봐봐.
이게?
도시마다 하나씩 있는 거야.
어.
그럼 이거 그걸 얘기를 해야 돼. 오 초만, 오 초 안에.
어.
내가 얘기를 못해? 그럼 술 마셔야 돼.
어. 어.
근데 너가 진짜 도저히 생각이 안 나.
어.
그럼 이 찬스 카드를 쓰는 거지.
그럼 이거
어. 아니 보는 거야?
아, 찬스 카드 쓰면은
시작. 김밥 재료 세 가지.
야, 아니야.
아니, 아!
아니, 말하고, 말하고, 말하고 뒤집어.
아,
아니, 김밥 재료 세 가지. 어!
마셔.
치킨 브랜드 세 가지.
비에이치씨 비비큐 호식이.
오.
도시마다 하나씩은 있는 거.
뭐?
호텔.
마셔.
자, 공포 영화.
시작.
떠넘기기.
잠깐만, 그러면 또 뒤에 있는 거야. 또 뒤에 있는 거. 자, 준비 시작.
우리나라 전통 음식.
비빔밥.
나잖아.
아니 비빔밥 얘잖아. 병신샷. 병신샷.
우주에 있는 것.
화성, 토성, 목성.
오.
아니 근데 이 씨발 이 새끼가 이제 집중이 안 돼.
시작.
산.
태백산. 문제.
야, 이걸 못한다고? 아니,
아니 이거 아니 머리가
야, 산은 할만하지 않나?
야, 문제 바꾸기야. 문제 바꾸기.
문제 바꾸기야.
야! 이건 좀 어렵다 이거. 아파트 브랜드.
엘에이치 푸르지오.
아!
에이드 종류.
자몽에이드, 레모네이드, 파워에이드.
오.
에이, 야, 뭐야, 에이드지.
그게 아니고 파워에이드는 에이드가 아니라
이온 음료지.
야, 너 맞아.
아니, 야, 근데
맞아, 맞아.
병신샷.
에이드가 아니야? 에이드가 아니야? 에이드 맞아.
야, 그 이온 음료지.
야, 얘들아, 너네 우리 편 들어.
아, 미안한데.
야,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아 근데 현우는 좀.
하나, 둘, 셋.
성격을 나타내는 말.
착한, 귀여운,
귀여움.
츤데레.
귀여움이
야, 귀여운 외관 아니야, 외관?
아니지.
왜?
왜?
야, 파워에이드가 에이드가 아닌데.
어, 뭐야? 파워에이드 에이드잖아. 이름이 에이드잖아.
하나, 둘, 셋.
아, 너무해.
너무해.
마셔.
귀엽게 성격인데.
근데 그거 알아?
야! 아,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여기 되게 좋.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니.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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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아, 너네가 너무 늦게 왔잖아.
아, 미안해. 어.
B로 시작해도 뽀로 끝나고 뽀로 시작해도 뽀로 끝나고.
아, 몰라. 궁금해? 야, 유영보. 궁금하냐고. 궁금해?
어.
오만 원. 오만 원 주면 얘기해줄게.
야, 얘가 재밌어졌네.
야, 궁금하냐고.
야, 나 다시 취해서 왔으니까. 어, 얘 이거 세워지지도 않네. 야, 얘 이거 왜 안 세워?
수야, 수야.
야, 이거 왜 안 세워져? 야, 빨리 세워봐, 이거.
근데 클렌징 필요한 거 아니지?
어, 됐다, 됐다, 됐다.
하나 지웠어?
I am, I am good.
I am good. I
I am 그럼. 아, 소주 먹어. 아, 오빠 달려.
아, 문 열어. 아.
아니 그래서 소윤이가 좋아하는 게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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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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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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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눈치 게임 일.
아니 그건 좀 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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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먹어.
오빠 달려.
아.
빵 대
호발
나
대 대 빵!
빵!
호!
빵, 찐.
빵.
빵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오! 둘, 둘, 셋. 오! 셋, 둘, 셋. 그러니까.
아, 저는 게임 게임 스탑.
랜덤 게임 무슨
김밥 머리.
김밥머리.
김.
빠.
말.
이.
김밥! 마리!
김밥머리.
몇지?
한 줄.
김. 방금
아니, 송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아까부터 안 괜찮아.
이게 몇 개예요? 두 개, 오.
게임 게임 스탑 게임 스탑 게임 스탑
게임 스탑 게임 스탑 게임 스탑 게임 스탑 병신샷 병신샷.
게임스탑!
아,
야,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너무 사이코패스. 존나 무서워. 야, 이거 이마에서 빼.
얘들아 빨리 하자.
김소연이
누가 알아, 쟤 누가 알아, 쟤.
존나 웃긴 게 현우 이지랄하고 있으니까 이게 풀면서 얘들아 빨리 하자.
네.
야, 나 휴지 좀.
야, 내가 안 되겠다. 진짜
아, 아니.
야, 야 소연아 이거 혼자 대고.
야 그게 아니고 승현아.
뭐야? 끓여 먹게?
야 내일 아침에 라죽 해먹자 라죽. 존나 맛있노. 야 아무디게 먹어야지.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승현아 힘들면 말해 알았지? 승현아.
넣어주세요.
원밀리 리버브.
야 승현아 힘들면 말해 내가
근데
야, 하나 더 까.
아니야 이거면 됐어.
나 먹고 싶은데.
근데 뭐?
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잖아.
되게 새로워, 이거. 되게 진짜 새로워.
너무 새로워.
아, 야 여기다 토해줘.
승현아 준비.
내일 내일 아침에.
승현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승현아.
존나 맛있게.
야 너 진짜 먹어라.
근데 그렇게 약하지 않아.
근데 나 이해해.
승현이 그렇게 약하지 않아.
근데 나 이해해.
알아.
항상 이제 종종 개총하면 승현이만 랜덤 게임.
영호가 좋아하는
어, 너무 좀
중. 어, 중. 수현이부터.
어.
참돔. 충.
송승현이
아니 이거
송.
그만 먹여.
이것도 알코올이 있어. 반만 마셔, 반만 마셔.
아, 존나 웃기잖아.
아니 근데 진짜 승현이 샷 내일 누가 운전해야 되냐?
야, 내가 할 수 있어.
아, 너가 해, 너가 해.
저
조.
뻐꾸기.
소나무. 조.
갈매기. 동.
사자. 조.
어.
모.
뭐?
모. 모.
뭐, 뭐.
다섯
어.
소나무.
아니야. 어, 조, 목, 동, 충 중에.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어 진짜
미쳐, 미쳐.
소나무.
아니 소나무.
그러니까 나 소나무야?
어, 너 소나무야.
게임 스타트.
근데 나 하나만 알려줘. 왜 틀렸어?
뭐라고?
뭐라고?
똑같다. 야, 얘 진짜.
잘못 들었습니다.
아,
어떻게 세 명이서 어떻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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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아, 그 미안한데 나
근데 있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무도 없어. 걔도 토하고 있어.
나 토하게 이러네.
너 옆방 가, 옆방.
승현아, 옆방 가자, 옆방.
지금은 두 시 반이야, 승현아. 우리는 라면을 먹어.
<laughs>
일어나. 우리 라면 끓였어.
뭐야 이거?
<laughs>